주식 투자를 할 때 궁금한 기업이 있나요? 투자하기 전 신뢰할 수 있는 분석을 원한다면 투자 인사이트 플랫폼 아레테팁스에서 직접 분석을 요청해보세요. 전문가의 통합 분석으로 투자에 인사이트를 더하세요. 당신이 궁금한 기업, 지금 분석 요청하세요. 기업 분석 무료 신청은 댓글 하단을 참고하세요.
IPO 공모주 종목 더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더즌은 펌뱅킹, 가상계좌, 외화송금, 대출한도 비교를 위한 각종 API를 제공하는 종합 B2B 서비스 기업을 지향하는 핀테크 회사입니다. 더즌은 전자지급결제대행업과 공동주택관리 관련 데이터 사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펌뱅킹과 국내외 외화송금, 아파트 통합관리, 전사적 자원관리 프로그램 더아파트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매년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을 달성했고 2022년 말 기준 영업이익이 100억을 돌파했습니다. 또한 payment 솔루션과 생활 밀착형 서비스를 기반으로 scraping, messaging, 무인환전, 해외법인까지 사업을 확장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더즌의 payment 솔루션은 펌뱅킹, 가상계좌, 외화 원화 정산 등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고 공동주택관리 더아파트는 전산 시스템 제공을 통한 회계 및 세무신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며 인증, 청구서, 간편송금, 대출 중개 등 카카오톡 기반의 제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즌의 2023년 매출은 421억 원으로 2022년보다 42.16% 상승했고 같은 기간 영업이익도 24.49% 늘어난 107억 원, 순이익 또한 지난해 113억 원을 기록해 처음으로 100억 원을 넘겼습니다. 이 같은 안정적인 실적이 뒷받침될 수 있었던 건 카카오페이와의 협업에 따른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해 카카오페이가 더즌에 지급한 수수료만 30억 원에 달하고 설립 초기에 매출 60억 원 중 9억 원 또한 카카오페이가 지급한 수수료 수익이었습니다. 더즌 익스체인지는 외국인 관광객의 편의를 위한 서비스로 무인 환전 키오스크를 통해 관광지가 아닌 곳에서도 24시간 환전이 가능하며 향후 해외 결제사 및 국내 은행과 제휴하여 내외국인 모두에게 필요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더즌의 투자 포인트는 2020년 60억 원이었던 매출이 2023년 421억 원으로 집계됐고 영업이익 역시 같은 기간 19억 원에서 106억 원으로 457.8% 증가하는 등 안정적인 사업 구조와 탄탄한 실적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공모 정보와 일정입니다. 대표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으로 공모 주식수는 250만 주이며 공모가 희망밴드는 1만 500원에서 1만 2,500원으로 시가총액이 2,473억에서 2,945억 원입니다. 수요 예측일은 2월 28일에서 3월 7일, 일반 청약일은 3월 12일부터 3월 13일까지로 상장 예정일은 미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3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2023년 매출액은 420억, 영업이익 106억, 순이익 113억 원이며 2024년 3분기 누적 매출액은 469억, 영업이익 77억, 순이익 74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대출 비교 서비스 3개사의 취급액 및 수수료 수입 추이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왑 분석입니다. 강점으로는 펌뱅킹, 가상계좌, 외화송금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와 함께 공동주택관리 ERP, 입주민 주거생활 앱 등 다각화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설립 이후 6년간 무장애 기록을 달성하면서 안정적인 금융거래 시스템을 입증했고 지난해에는 25억 건의 실시간 금융거래를 안정적으로 처리했습니다. 약점으로는 현재 더즌의 해외 매출 비중은 2% 수준에 그치고 있을 정도로 국내 매출액 의존도가 높습니다. 또한 2022년 30%에 육박했던 영업이익률이 2024년 3분기 기준 16%로 급감하는 등 수익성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기회로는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 이를 통한 매출 증가 가능성이 크고 해외 시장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글로벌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면 해외 매출액 성장이 돌파구가 될 수 있습니다. 위협으로는 핀테크 산업의 성장으로 경쟁이 치열해져 가격을 인하하거나 서비스 품질을 낮추어야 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금융산업의 특성상 정부 규제 변화에 따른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더즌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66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3.26점으로 핀테크 IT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더즌은 안정적인 금융거래 시스템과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외 시장 진출 확대와 내부 체계 개선, 그리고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 트렌드에 대한 대응이 향후 성장을 위한 과제로 보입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최근 더존비즈온의 주가 급등으로 인해 업종 PER이 높아진 점은 긍정적이지만 2024년 실적은 역성장 내지는 성장률이 둔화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공모가 밴드 valuation 매력도는 크지 않다고 판단합니다. 공모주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아레테팁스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기업의 가치는 과연 얼마일까? 더 많은 투자자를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아레테에서 무료 기업 진단을 신청하고 성장 기회를 찾으세요. 투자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기업 가치를 극대화하세요. 혼자 회사의 성장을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회사의 성장을 위한 전문가들의 모임 아레테팁스. 투자 유치를 원하는 기업, 지금 신청하세요. 아레테가 당신의 기업 성장을 돕습니다. 무료 진단 신청 링크는 하단 댓글을 참고하세요.